현재 일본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우선 일본은 이번 코로나 사태에 굉장히 미흡한 대처를 보여 백신조차 제대로 접종이 안 되고 있는데요. 따라서 굉장히 많은 확진자가 나오고 있으며 사망자 수도 한국의 3배나 되는 등 충격적인 방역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혼란한 상황 속에서 일본은 최근 유난히 크고 작은 지진들이 많이 발생함과 더불어 약해진 지반 때문인지 싱크홀 사태로 인한 인명피해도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이전 대비 너무도 많은 지반 관련 사건 사고들이 발생하니 이제 웬만한 지진에는 뉴스로 보도조차 안 된다고 하는데요. 이는 일본의 처참한 상황을 대변해주는 것 같습니다. 개벌은 난 못 준다더니 초기에 일본인들은 이번에도 한국인 때문이다. 한국이 몰래 일본 토지에 땅굴을 파고 폭파 실험을 하고 있다 등 다소 어처구니 없는 혐한 감정을 드러내며 남 탓을 했는데요. 계속해서 대지진의 전조 증상이 나타나고 싱크홀로 인한 피해가 잇따르면서 이제는 한국으로 피난을 가겠다는 여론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런 일본인들의 반응을 해외에서도 인지했는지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 일본인들이 한국으로 피난을 가려고 한다는 내용의 글이 올라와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 일본인들의 말을 들어보면 너무도 어처구니가 없어서 일본의 급박한 상황을 대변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외국인이 작성한 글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는 일본으로 파견되어 3년째 일본에서 일하고 있는데 나의 조국인 미국이 그립다. 이곳은 정말 위험하다. 자연재해뿐만 아니라 사람들 분위기도 굉장히 이상하다. 계속되는 일본 정부의 기상예측 실패와 지진 초기 대응 실패, 코로나 방역 실패 등의 처참한 상황이 이어져서 이제는 일본인들이 정부를 신뢰하지 않는다. 그리고 최근 들어 일본에는 비정상적으로 많은 지진으로 피해가 속출하고 있는데 뉴스에 잘 나오지도 않아서 이들은 정말 패닉 상태이다. 이들은 이제 일본의 지층 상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수준이며 나라의 망조가 들어서 더 이상 일본에서 살 수 없다고 생각하는 여론이 생겨났다. 따라서 한국으로 피난을 가야 하는데 한국은 마땅히 일본인들을 받아줘야 한다는 것이다. 나는 내 일본인 친구와 이 주제로 대화를 나눠봤는데 이 친구는 일본이 한국에 주둔했을 때 기차를 설치하고 공장을 지어주는 등 여러 가지 무상원조를 해주어서 지금의 한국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 은혜를 베풀 때가 바로 지금이라고 했다. 또한 한국으로 가야 하는 자연재해를 지리적으로 일본이 계속 막아주었으므로 일종의 빚을 진 셈이라고 덧붙였다. 나는 어처구니가 없어서 일본이 한국을 강제로 점령하고 약탈을 위해 여러 시설물을 설치한 것일 뿐더러 그 시설을 짓기 위해 한국의 노동력과 많은 자본이 착취되었는데 이걸 어떻게 무상원조라고 받아들일 수가 있느냐고 반문했다. 하지만 그는 모든 것은 한국의 반일 감정을 조장하기 위한 거짓말이고 실제로는 일본이 한국의 위기 상황에 무상으로 지원을 많이 해주었으므로 무조건 일본인들을 받아들여야 한다고만 주장했다. 그는 한국이 그래도 일본에 대한 은혜를 갚지 않는다면 일본도 한국을 싫어하지만 더 이상 한국을 자극하지 않고 그들을 달래서 동정여론을 조성한 다음 한국으로 하여금 도와주게 하겠다는 계획까지 세웠다고 덧붙였다. 이는 아무리 생각해도 상식적이지 않고 더 이상 대꾸할 가치가 없는 말이기 때문에 더 이상의 대화는 하지 않았다. 내 생각에 그는 너무나도 두려운 나머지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닌 것 같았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꽤 있다니 일본은 정말 위험한 상태이고 이 나라는 붕괴되기 일보 직전인 것 같다.
여기까지가 이 미국인이 작성한 글의 내용인데요. 그렇다면 외국인들은 이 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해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인들은 너희 나라로 오는 난민을 받은 적이 있는가? 그들의 뻔뻔함은 하늘을 찌르는군. 일본인은 침몰하는 열도를 굳건히 지켜라. 일본은 자국민이 해적에 납치되어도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나라야. 이런 나라가 난민을 받는다고? 재밌군. 얼마 전 미얀마 사태 때도 일본은 절대 난민을 받지 않으며 자력으로 살아남으라는 망언을 퍼부었지. 이제 입장이 바뀌었는데 그들의 태세 전환은 정말 역겹군. 애초에 한국이라는 나라는 일본에서 시작되었다. 즉, 형제관계나 다름없다는 것이다. 형이 위기 상황이라면 마땅히 동생이 도와주는 게 도리 아니겠는가? 우리 일본이 1910년대에 한국을 돌봐준 것을 잊으면 안 된다. 일본은 무슨 자신감으로 한국을 너희 아래라고 생각하는지 모르겠다. 경제 수준도 한국에 밀리고 코로나 사태에 대한 대처도 한국의 반도 못 따라가지 않는가. 한국과 일본을 엮기에는 두 나라의 격차가 너무 많이 나버렸다. 전범국 주제에 반성도 없이 과거의 약탈 행위를 미화하는군. 일본인들의 그 안하무인한 태도가 결국 일본을 망하게 한 거야. 우리 일본은 한국이 위기일 때 무보수로 모든 것을 도왔는데 왜 한국은 일본을 돕지 않지? 한국이 이런 식으로 뒤통수를 친다면 국제사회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 도대체 무엇을 도왔지? 오히려 한국이 일본의 대지진마다 성금을 보내고 물과 음식 등 구호물자를 보냈더니 일본은 그 물과 음식을 그대로 폐기 처리해버리는 만행을 저지르지 않았나? 여기 있는 댓글들을 보자니 일본을 좋아하는 나라는 없는 것 같은데 도대체 어떻게 처신을 해왔으면 일본 편을 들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을 수가 있지? 국제사회의 심판은 일본이 받는 것 같다. 일본은 가난했던 한국의 롤모델로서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았고 그들은 우리를 베껴가며 지금껏 성장할 수 있었다. 그러니 은혜를 갚는 게 당연하지 않는가? 한국인들은 반일 감정을 가지며 우리를 모함하지만 우리는 경제적, 문화적으로 베끼기만 하는 한국과는 수준이 다르므로 한국이 뭐라든 관심이 없다. 불과 얼마 전이었지. 요소수 부족으로 전 세계가 힘들어했을 때 일본은 남는 요소수가 있으면서 의도적으로 한국과만 거래를 하지 않았지. 일본은 관심 없는 척하면서 몰래 남의 상황이나 훔쳐보는 관음증 변태 같다. 결국은 한국은 요소 사태를 극복했고 일본은 각종 국제정치 문제로 요소가 바닥나버렸어. 이것만 봐도 두 나라의 수준 차이가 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일본은 나라를 버리고 도망가는 주제에 왜 그렇게 뻔뻔한 거야? 만약 한국인들이 일본 땅에 살았으면 어떻게든 해결책을 찾을 것 같은데 일본인은 도망갈 생각만 하는군. 한국이 안 받아주면 2차 세계대전 때 너희가 진주만을 습격했던 것처럼 먼저 공격이라도 하게. 일본은 한국과 전쟁할 수준조차 안 된다. 한국은 징병제로 그들 인구의 절반이 총기를 다룰 줄 안다. 또한 지리적으로도 좋지 못한 이웃들 때문에 꾸준히 국방력을 키워왔다. 만약 일본이 한국에 성공을 한다면 30분 이내로 일본 열도가 불지옥이 될 것이다. 30분? 10분 안에 상황이 종료된다에 30불 걸겠어. 아니, 이 커뮤니티에 일본인들이 이렇게 많았어? 그들의 공포에 질려서 사리분별이 안 되는 모습을 보니 일본은 정말 끝장나기 일보 직전인 것 같군.
계속된 지진으로 인해 큰 피해를 받은 일본이 안타깝지만 저런 뻔뻔한 인간들 옆에 위치한 한국이 더 불쌍하다. 일본이 수많은 죄 없는 한국인들을 학살한 것을 고려했을 때 이건 그동안의 업보가 일본에 그대로 돌아온 것이라고 생각된다. 그들은 마땅히 죗값을 치러야 할 것. 한국이 일본 덕에 고속 성장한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다. 그렇다면 마땅히 은혜를 갚아야 할 것이다. 하지만 오히려 선량한 일본인들을 비아냥대며 자연재해와 함께 없어지기를 바라다니 그들은 형편없는 자들이다. 내 생각에는 그렇게나 한국을 못살게 굴고 욕할 때는 언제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일삼는 일본인이 더 형편없는 것 같은데 자국을 버리고 한국으로 도망가려는 주제에 오히려 한국을 욕하고 있다니 조금 당황스럽군. 막상 한국인들은 일본을 그다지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은데 왜 유독 일본은 한국을 얕잡아 보는 거야? 한국의 급격한 성장으로 아시아 1위의 자리를 넘겨준 일본으로서는 한국의 열등감이 심할 수밖에 없지. 그들의 폐쇄적인 문화 때문에 겉으로는 아닌 척하지만 그들의 행동을 보면 한국에 대한 질투심은 정신병 수준이다. 일본인들이 한국을 질투하기엔 이 둘의 수준이 너무 차이나지 않나? 많은 사람들이 한국이 일본보다 더 잘 사는 건 알고 있을 것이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